주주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여섯 번째로 돌아온, 여섯 번째 맞나? 여섯 번째로 돌아온 구독자 향수 추천 컨텐츠를 하는 날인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다음 영상은 아마 구독자 향수 추천 컨텐츠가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디엠이 엄청 많이 왔어요. 이게 진행하면 할수록 오히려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때까지 쌓여있던 디엠들을 쭉 보는데 그중에서 그냥 랜덤으로 눈에 띄는 메시지를 한번 찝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향수 추천드릴 분은 굉장히 특이하신 분이에요. 왜냐면 저의 구독자 최초로 바리스타 사장님을 제가 찾았는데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세이님, 최근 영상 컨텐츠 보고 카페를 운영하는 바리스타 사장님이고 힙합을 좋아하신대요. 잔잔한 바리스타와 힙합, 뭔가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하고 생각을 했는데 피드에 들어가자마자 아니 이렇게 찰떡같이 어울릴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을 했던 분입니다. 이렇게 카페를 운영하시는데 그 카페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잔잔한 갬성 카페가 아니라 엄청 힙하게 꾸며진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진들을 보고 제가 엄청 큰 영감을 받게 된 거예요. 잔잔하고 부드러운 카페, 그 사이에 이런 힙하고 톡톡 튀는 개성, 이런 것들을 보고 이거 딱 내가 추천하고 싶은 향수가 바로 일 초 만에 떠올랐던 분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향수는 제가 너무너무 알리고 싶어했던 반클리프앤아펠이라는 쥬얼리 명품 브랜드로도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여기가 향수 맛집입니다. 제가 여기에 미드나잇 인 파리라는 향수도 너무 좋아했는데 이게 단종이 됐어요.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좋아했던 오키드 바니유라는 향수가 있는데 이것도 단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내가 좋아하면 다 단종이 되는 걸까 하고 이제 롯데백화점에 시향을 하러 갔다가 반클리프앤아펠 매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 얘기를 했죠. 미드나잇 인 파리도 단종되고 오키드 바니유도 단종되고, 그래서 나 반클리프앤아펠 너무 좋아하는데 또 새로운 향수를 찾아야 될 것 같다. 단종된 거 대신에 나온 향수가 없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 오키드 바니유 다음으로 그게 단종되면서 나온 향수가 있다고 소개를 해주셨던 향수가 바로 오늘 추천드릴 이 향수입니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기나긴 히스토리를 설명했는데 오늘 추천드릴 향수는 반클리프앤아펠의 오키드 레더라는 향수인데요. 레더라는 얘기를 들으면 어 나는 그 매캐하고 숨막히는 가죽향 별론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 오키드 레더가 되게 매력적인 가죽향 그리고 웜 스파이시 향이에요. 가죽이라고 하면 새까만 가죽 그리고 차가운 느낌, 매캐한 느낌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이건 신기하게 몽글몽글하고 달콤함 속에 신기하게 숨어있는 그 레더 향이 굉장히 매력적인 향수인데요. 엄청 스모키하진 않지만 그 바닐라와 조화를 이루면서 부드러운데 스모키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뭔가 쌉쌀한 라떼 같기도 한데 또 의외였던 거는 첫 향에 fruity향이 느껴져요. 그래서 그 약간의 fruit 향 뒤로 느껴지는 바닐라, warm spicy, leather 이런 향들이 뭔가 과일의 풍미를 갖고 있는 그런 부드러운 라떼에서 뭔가 스모키함을 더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향수거든요. 너무 부드럽고 잔잔하기만 한 카페가 아니라 이런 힙한 느낌 그리고 스모키함도 잘 어울리는 이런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바리스타 분이어서 정말 이 향이 찰떡같이 어울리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향수 추천을 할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그 사람의 분위기, 그리고 취향, 그리고 옷 입는 스타일을 많이 봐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평소에 이런저런 향수를 좋아합니다. 아니면 이런저런 향수를 뿌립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더더욱 추천을 해드리기가 쉽고 더 취향에 맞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알아두시면 좋은데 저한테 향수 추천을 받을 때 말고도 그냥 향수 매장이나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제가 평소에 어떤 향수를 뿌리는데요. 아니면 어떤 향을 좋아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향의 취향을 알려주시면 훨씬 더 마음에 드는 추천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바리스타 사장님의 피드를 볼 때도 코디를 굉장히 많이 봤고 그 코디와 운영하시는 카페의 분위기 이런 것들을 많이 봤는데 그 부드러움 속에 강렬한 뭔가 색감과 포인트, 매력이 있는 것 같고 너무 평범한 건 싫어하실 것 같아가지고 반클리프앤아펠을 가지고 왔는데 반클리프앤아펠 향수 자체가 진짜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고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그런 바닐라 속에 스파이시와 레더 향을 숨겨놓는 것처럼 숨겨진 포인트와 매력이 있는 향수거든요. 그래서 오늘 추천드린 오키드 레더 말고도 굉장히 좋은 향들이 많으니까 뭐 롯데백화점이나 아니면 반클리프앤아펠 매장이 꽤 백화점에 많이 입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매장에 갈 일이 있으시면 꼭 한 번씩 시향 착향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는 시향과 착향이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시향지 패킹해주시기도 하니까 그렇게 한번 시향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과일향이 살짝 들어있는 라떼 속에 그 스모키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한 잔의 커피 같은 향수를 오늘 추천드렸는데요. 이런 스트리트 룩이나 자기 색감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분들께 오늘 향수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향수 리뷰는 이렇게 끝내고 다음 주 영상은 아마 러쉬 하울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그걸 찍었는데 깜빡하고 에어컨을 켜놓고 찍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다음 주로 밀렸다는 점. 아무튼 그래서 러쉬 하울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